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인수분해 가볼게요. 인수분해. 인수분해는 우리가 중학교 때도 배웠죠? 그러니까 전개공식의 반대란 말이야. 전개공식의 반대. 자, 이거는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설명을 할게요. 필수예제 1번부터 가볼게요. 자, 인수분해를 하는 기준이 뭐냐면 항의 개수야. 그러니까 이걸 잘 봐야 돼, 이거. 필수예제 1번은 지금 뭐냐, 항이 두 개일 때지. 항이 두 개일 때의 인수분해는 전개공식 중에 뭐냐, 해봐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합차는 a 더하기 b의 a 빼기 b. 항이 두 개일 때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인수분해 공식 중에 하나야. 무슨 말 알겠어요? 네? 자, 1번 봐보자. 2a 마이너스 3b의 제곱에 마이너스 4b의 제곱, 얘를 인수분해하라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3b의 제곱에 2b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지? 네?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2a 마이너스 3b에 더하기 2b에다가 2a 마이너스 3b에 빼기 2b 이렇게 된다, 그지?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b 곱하기 2a 마이너스 5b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해줍니다. 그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더 봐볼까? 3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의 제곱이죠. 제곱 빼기 제곱이지? 합차란 말이야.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2에 더하기 x 플러스 1에 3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그지? 그러면은 4x 마이너스 1에 2x 마이너스 3 이게 답이 되는 줄이죠. 오케이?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clears throat> 항이 두 개 있을 때 봐봐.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의 인수분해 공식은 뭐가 있냐면 x 플러스 y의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 이거 생각나지? 네? 전개공식 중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전개공식이었잖아. 네? 물론 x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xy의 x 더하기 y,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그랬지만 얘는 인수분해 공식은 아니죠. 인수분해라는 거 뭐 곱하기 뭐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뭐였더라? x 마이너스 y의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였지? 맞죠? 자, 항이 두 개일 때의 두 번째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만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된다는 사실. 네? 보여요? 그지? 그리고 나서 3번 문제 봐볼까? 8x 세제곱 더하기 27y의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래. 8x 세제곱은 뭐야? 2x의 세제곱에 27y의 세제곱은 3y의 세제곱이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 2x 더하기 3y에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곱하기 3y의 3y의 제곱이지. 그지? 그러면은 2x 더하기 3y에 4x 제곱에 마이너스 6xy에 9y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소리야. 조금이라도 모르겠으면 얘기하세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봐보자. 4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제일 먼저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지? 공통인수지. 얘는 공통인수가 뭐가 보이냐? 2a가 보이잖아. 그럼 x세제곱에 8y 세제곱이지. 그런데 이 부분을 봐봐. 그럼 2a에 x세제곱에 8y 세제곱은 2y의 세제곱이지. 맞죠? 2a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x 더하기 2y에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2y에 2y의 제곱 이렇게 되면 되죠, 그지? 2a에 x 더하기 2y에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4y의 제곱 이게 인수분해라. 쌤 이해갑니까? 그지? <clears throat> 인수분해 못하면 모든 게 끝입니다. X 더하기 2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X 더하기 2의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x 더하기 2 곱하기 1에 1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은 x 플러스 1에 x제곱에 4x 더하기 4에 x 플러스 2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그지? 그러면은 x 플러스 1에 x제곱에 5x 더하기 7 이렇게. 이해가요? 참 쉽죠? 안 쉬워요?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A 6제곱 마이너스 B 6제곱이야. 자, 얘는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 얘는 항수가 두 개인데 지금 항의 개수가 두 개일 때의 인수분해를 배우고 있어요. 꼭 명심하십시오. 아무 생각 없이 생각하지 말고. 얘는 A 세제곱의 제곱이고 B의 세제곱의 제곱이지. 그럼 제일 먼저 인수분해 합차로 되겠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죠. 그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어떻게 되냐? A 더하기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에 얘는 뭐가 돼? A 마이너스 B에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실 수 있지. 끝. 자, 항이 두 개일 때의 인수분해는 제일 먼저 합차 공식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뭐가 쓰인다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 드립니다.
네.
게시판에 공고한 바와 같이 내일부터 승강기 바닥 데코타일 공사를 시행합니다.
예. 맞아요. 네.
각 동별로 엘리베이터 운행 정지 시간을 안내해 드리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저 봤는데.
내일은 205동, 210동, 211동, 213동 공사를 진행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게시판에 공고한 바와 같이 내일부터 승강기 바닥 데코타일 공사를 시행합니다. 각 동별로 엘리베이터 운행 정지 시간을 안내해 드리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항이 3개일 때야. 네? 항이 3개일 때. 항이 3개일 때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무슨 생각을 많이 했었냐면, 자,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x의 ab.
내일은 205동, 210동, 211동, 213동 공사를 진행합니다.
얘는 뭐 얘랑 얘랑 곱하고 얘가 나오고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인수분해가 x-a, x-b 이거 생각나지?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ax 제곱에 뭐가 있었더라? 뭐 있었냐? 생각이 잘 안 나네. 뭐 이거하고 똑같은 거 하나 있었잖아? 네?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의 제곱은 전개하면 어떻게 됐어? Acx 제곱에 AD BCX의 BD였지? 그래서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얘랑 얘랑 곱해서 얘 나오고 얘랑 얘랑 곱해서 얘 나오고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한 게 얘가 나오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항이 몇 개냐? 3개. 3개. 항이 3개일 때 가장 많이 쓰는 인수분해 공식이죠. 어? 항의 개수에 따라 인수분해 달라진다고 그랬어. 1번 문제 가볼까? x-1의 제곱 더하기 6 곱하기 x-1 더하기 9래. 자, 얘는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냐? x-1을 t라고 치환을 할게. 그러면은 t제곱에 6t 플러스 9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돼버리냐? 3 곱하기 3, 즉 t 플러스 3의 제곱 돼버리죠? 그 다음에 t 자리에다 이걸 넣으면 x-1 더하기 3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 항이 3개일 때를 또 선생님이 까먹은 게 뭐냐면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ab의 b의 제곱 합차 공식, 이것도 항이 3개인 경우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볼게. 자, 얘는 어떻게 할까? 자, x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3x에 <coughs> 얘를 인수분해 하라고 그랬는데, 그럼 얘는 x에 관한 식으로 보면 얘가 x의 계수고 얘가 그냥 상수항이란 말이야. 응? 그럼 봐볼게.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를 곱했어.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나오지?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죠. 네? 여기 x, x니까. 그러면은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렇게 이해합니까? 자, 넘어가죠. 이번에는 항이 4개일 때야. 항이 4개일.
항이 4개일 때의 인수분해는 잘 들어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두 개씩 짝을 맞춰서 공통인수를 찾아서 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이 있어. 네? 아니면 1번 방법이 실패했어. 두 개씩 짝을 맞췄는데 공통인수가 보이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3개 하나나 하나 3개로 나눠. 4개의 항을. 여기에서 A를 뭘로 고치냐면 합차로 만들어. 네? 이 3개가 제곱이 되고 이 하나가 제곱이 되거나 아니면 이 하나가 제곱이 되고 이 3개가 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인수분해를 해주는 방법이 있어. 오케이? 항이 몇 개일 때? 4개일 때 인수분해하는 방법이야. 에? 항의 개수에 따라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머릿속에 찾아 그리고 있어야 돼. 알겠어, 리원이? 1번 봐볼게. 얘를 인수분해하래. 항이 4개야? 그럼 일단은 두 개씩 묶어봐. 이제 두 개씩 묶어보는 것도 공통인수가 나오게끔 묶어보는 거야. 시행착오가 있어. 요렇게 묶어보고 요렇게 묶어볼게. 왜 이렇게 묶었냐? X 4제곱 마이너스 y 4제곱에 이거지? 그럼 여기서는 얘는 뭐가 돼? 합차지. 얘는 z제곱으로 빼면 어떻게 되냐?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얘는 어떻게 돼? 이게 공통인수잖아. 네? 이렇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됐어? 인수분해 끝. 2번 봐볼게요. 항의 개수가 4개야. 그래서 두 개씩 묶어보려고 했는데, 두 개씩 묶어보려고 했더니 이 C가 있어서 공통인수가 전혀 안 나오지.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 3개 하나는 하나 3개를 생각하라고 그랬죠? 봐봐. A제곱에 마이너스 4ab에 4b의 제곱에 마이너스 c의 제곱이지. 이렇게 되면 얘가 뭐가 돼버리냐? A 마이너스 2b의 제곱에 이렇게 되잖아. 제곱 빼기 제곱이지. 그러면은 a 마이너스 2b 더하기 c에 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소리야. 이해가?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지? 3번 봐보자. 항이 지금 몇 개 있을 때? 4개 있을 때 인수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얘도 항이 4개여서 2개씩 짝을 지으려고 그랬더니 z라는 얘가 있어서 이질적이죠. 그러면은 z의 제곱을 앞에다 놓고 이건 1, 3이지. 그래서 마이너스로 뺀 이유가 뭐야? 합차를 만들기 z의 제곱은 됐고 이렇게 빼면 얘가 제곱이 돼버리잖아. 그리고 다음에 얘는 z 더하기 x 마이너스 y에 z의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네. 인수분해 끝. 물론 얘하고 항상 x, y, z를 순서대로 쓰니까 마이너스를 빼주고 이거하고도 똑같다는 사실을 꼭 알아둬. 왜 그러냐면 얘가 답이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게 객관식으로 나왔단 말이야. 1, 2, 3, 4, 5 중에 얘가 없어 하고 해서 갑자기 당황하지 마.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돼. 이건 알았냐? 속상해? 자, 4번 같은 게 제일 이질적인 건데 잘 들어라. 항의 개수가 4개 있을 때 있잖아. 항의 개수가 4개 있을 때. 에? 항의 개수가 4개 있을 때. 항의 개수가 4개 있는 것 중에 전개공식 중에 이거 생각해봐. A 세제곱에 3에 A제곱 B에 3, AB의 제곱에 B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에? A 세제곱 마이너스 3, A제곱 B 플러스 3, AB 제곱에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뭐가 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 소리지. 이거 생각나? 얘도 지금 항이 4개잖아. 근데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된다 소리지. 에? 이게 가장 이질적인 건데 봐봐. 4번 봐봐.
4번을 보면 이걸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고. 27x의 세제곱 뭐냐? 3x의 세제곱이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얘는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야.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27x제곱 뭐가 되냐? 마이너스 3의 3, 3x의 제곱 곱하기 1이고 9x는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 소리지. 이런 형태. 그치? A 세제곱 마이너스 3, A제곱 B의 3, AB 제곱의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지금 뭐 어떻게 인수분해 돼? 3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오케이? 이런 것도 바라볼 수 있어야 돼, 이렇게. 한 방에. 네? 물론 얘를 이렇게 생각해도 풀 수도 있어. 뭐 두 개씩 한번 짝을 지어볼까? 요 새끼랑 요 새끼? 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얘는 뭐로 되냐? 9x로 하면 어떻게 되냐? 응? 3x의 제곱 플러스 1이지. 맞죠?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거네? 그지? 잠깐만. 이렇게라 하지 말자. 알았어? 안 되네. 그래. 아무튼 항의 개수에 따라 가장 기본적인 인수분해를 한다는 거. 항이 4개일 때까지 배웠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서 갈게요.